Welcome to my world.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토지 개발의 이 과목이 네 개를 가지고 시작을 하게끔 되는데, 오늘이 토지개발 일 제일 첫 번째 시간에 이걸 하고, 그 다음 달에는 토지개발 이, 그 다음에 맹지건축법상 도로 만들기, 그 다음에 농지경매에서 이 네 권을 가지고 한 과목을 사 회 약 네 번에 걸쳐서 강의를 하게끔 됩니다. 사 개월이 끝나면은 여기 먼저 번에 지금 화요일 저녁 일곱 시로 했는데, 오늘은 지금 일곱 시 하는 게 아니라 세 시서부터 다섯 시까지 하고 있는데, 한번 과정이 사 개월까지 다 끝나면은 다시 또 야간, 또 사 개월 동안 야간으로 쭉 하다가 주간에 사 개월 이런 식으로 해서 주간에 한 번, 야간에 한 번 이런 식으로 바꿔가서 하고, 그럼 바꿨을 때는 토지 개발 강의가 아니라 특수경매 강의를, 그러니까 이번 달서부터는 특수경매 강의가 저녁 일곱 시로 가고 토지개발 강의가 세 시로 올라왔다는 겁니다. 자, 토지개발 제일 강, 이 강에서 제일 번째 토지의 규제 기본 원칙을 제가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규제가 있는 걸 어디서 어떻게 찾는가, 찾아서 봤을 때 그게 무슨 뜻인가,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면 국토의 계획과 인용에 관한 법률의 요약, 이렇게 해서 오늘 제일 강과 이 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땅을 산다는 건 내 땅의 사용의 권리를 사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내 땅이라고 하더라도 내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없고, 법과 조례로 내 땅을 어떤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규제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땅을 살려고 할 때는 사용의 권한을 사는 거기 때문에 이 땅을 샀을 때에 어떤 건물을 얼만큼 지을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는가를 먼저 검토해 본 후에 사야 된다는 겁니다. 먼저 제가 이 토지에 대한 규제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에 있는 땅에 규제를 하고 있는 원칙을 먼저 아셔야 됩니다. 자, 원칙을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땅은 어떤 땅이든지 용도 지역이라는 것은 하나씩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 용도 지역에 의해서 어떤 종류의 건물을 얼만큼 지을 수 있다고 규제를 해놓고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지자체의 조례로 건물을 규제하는 것이 용도지구고, 용도구역으로 법으로 토지의 사용을 규제하는 것이 용도구역입니다. 그 다음에 타법령은, 자, 내 땅 자체가 용도지역에서 어떤 종류의 건물을 얼만큼 지을 수 있다고 만들어 놓고 조례로 규제를 한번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법으로 규제를 하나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것이 용도지구고 용도구역입니다. 그러니까 용도지역은 허용하는 거고 지구나 구역은 규제를 하는 겁니다. 내 땅에 대한 규제입니다. 근데 타법령 이렇게 있는 것은 내 땅의 규제를 하게끔 하는데 내 땅 자체의 규제가 아니라 내 땅 옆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서 규제를 하는 겁니다. 타법령은 그러니까 내 땅 옆에 군사시설이 있다든지 학교가 있다든지 공항이 있다든지 이런 내 땅 주변에 무엇가 있느냐에 따라서 규제를 하는 것이 그게 뭐예요? 타법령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규제를 하는 것이 개발행위인데, 예전에는 토지의 지목을 바꿀 때 어떠한 내가 여기를 무슨 사용하겠다고 했을 때에 규제 내용이 없었습니다. 지목에 의한 규제가 있을 때는 농지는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되고 임야는 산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스물여덟 개의 지목 중에서 지목에 의한 특별법이 없는 것은 그냥 거기에다 이런 건물을 짓겠다고 신청만 하게끔 되는 됐었는데, 김대중 정부에서 국토계획과 이용에 관한 법률을 만들면서 난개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개발행위 허가라는 걸 만들어놨습니다. 개발행위 허가의 원칙은 이겁니다. 경사도 이십오 도 이상 된 거는 손대지 마라, 개발하지 말아라. 그대로 둬라. 경사도, 임목번수도, 나무가 그 지방자치단체 평균 임목 축척이 백오십 퍼센트 이상 됐을 때, 그러니까 나무가 많이 심어지고 평균보다도 많이 심어져 있는 것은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그 나무를 잘라야 되니까 나무를 잘라내고 다시 기르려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는 것은 개발하지 말아라. 임목번수도. 그 다음에 표고도 일정 규모 이상은 개발을 하지 말아라 해서 삼 대 원칙, 다시 말하면 제일 처음에 경사도, 임목번수도, 표고도, 이거를 기본 원칙으로 규제를 하고, 그 다음에 이것이 안 되더라도 개발을 하게끔 됐을 때 도로가 없다든가, 그 다음에 집을 짓는 배수로가 있어야 되는데 배수로가 없을 때는 원래 도로나 배수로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만들어주는 게 원칙인데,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만들어지지 않고 나 홀로 집을 짓는다고 했을 때는 그거는 본인의 부담으로 만들어라, 이런 뜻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 개발행위 허가, 그러니까 어떤 땅에 건축허가를 받기 전에는 먼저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개발행위를 통해서 경사도나 임목보수나 표고도를 보고, 그 다음에 도로가 없으면 도로를 본인이 만들어 되고, 그 다음에 배수로가 없으면 배수로를 본인이 만드는 조건으로 건축허가를 내게끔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지목인데, 지목은 아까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스물여덟 개의 지목이 있는데, 지목 중에서 전답 과선이면은 지목에 의한 특별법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목에 의한 특별법, 농지면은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되고 임야는 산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뭐 잡종지에서 잡종지 전용 허가를 받는다든지, 그다음에 뭐 염전이기 때문에 염전에다가 전용 허가를 받는지 이런 것은 없습니다. 지목이 뭐 묘지가 돼 있든지 뭐가 돼 있든지 간에 개발행위 허가를 통해서 경사도, 임목번수도, 표고도, 도로, 배수로만 만들 수 있으면은 나머지 지목에서는 얼마든지 집을 지을 수 있는데, 또 규제하는 건 임야와 전답 과소는 지목에 의한 특별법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 마지막이 현황입니다. 현황이 개발이 불가능한 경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경사도, 임목분수도, 표고도. 이거는 서류에는 나와 있지 않고 현황을 가봐야 되죠. 경사도가 얼만큼 돼 있는가, 표고도가 얼만큼 돼 있는가, 그 다음에 나무가 심어져 있는 것이 얼만큼 돼 있는가, 이런 것이 지금 어떤 땅을 내가 매입하고 인허가를 받으려고 했을 때에 이것이 전부 다 이 통틀어서 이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원칙을 머릿속에 알고 땅을 사는 거와 모르고 사는 건 전혀 다르죠. 그러니까 이런 규제 원칙이 있다는 것은 내가 어떤 땅을 살라고 했을 때 이거는 무슨 무슨 것은 내가 확인해보고, 그러니까 용도 지역이 무슨 농림 지역이다, 뭐 또는 자연환경 보존 지역이다, 또는 계획관리 지역이다 했을 때 어떤 건물을 지을 수 있는지를 내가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용도 지구나 용도 구역, 그 다음에 타법령, 내 땅 옆에 무슨 학교가 있느냐, 공항이 있느냐, 군사시설이 있느냐, 이런 것도 다 보고, 곧 그런 현황이 경사도가 몇 도인가, 그 다음에 진입도로가 있는가 없는가, 그 다음에 배수로가 있는가 없는가를 다 볼 줄 알아야 되는데, 대부분이 도로는 눈으로 가서 보이기 때문에 도로가 있으면은 배수로도 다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지금 집이 없는 곳에 있는 시골 도로에는 배수로가 없는 경우도 꽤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되고, 내가 저기다가 집을 지으려고 할 때는 용도 지역이 뭐기 때문에 어떤 건물을 질까지 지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지구와 구역 때문에 어떤 건물을 지을 수 있다는 걸 다시 지을 수 있는 것 중에서도 종류가 있으니까 다시 보고, 어떤 건물, 다시만 건물을 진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규모와 종류예요. 근데 규모와 종류는 건폐율과 용적률로 규모가 정해지고, 용도 지역에 의해서 건물의 종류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크기는 건폐율과 용적률로 적용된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런 것을 머릿속에다 놓고 어떤 땅을 내가 매입하려고 했을 때에, 아, 내가 이거를 매입했을 때 내가 목적이 있는데 내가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가 없는가를 검토해 본 후에 우리는 투자를 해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